잠들지 않는 도시 뉴욕. 뉴욕의 밤을 잠들지 않게 해주는 그 주역은 수많은 노란색의 행렬로 거리를 가득 메운 바로 이 옐로우캡입니다. 한인동포 옐로캡 드라이버인 황길재 씨. 그는 늦은 밤까지 맨하탄의 거리를 누비고 있습니다. 뉴욕의 옐로캡은 13,000여 대. 그중 한인동포 운전기사는 약 30명으로 아주 극소수에 속합니다. 길재 씨는 정말이지 몇 안 되는 한국인 옐로캡 드라이버로서 뉴요커들의 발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옐로캡 한 대로 아메리칸 드림을 이룰 수 있다는 소문은 여러 이민자들에게 매력적인 직업 중 하나가 됐고, 지금도 수많은 옐로캡 운전자들은 그들의 꿈을 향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가 일하는 구역은 맨하탄과 브루클린을 포함한 뉴욕시티 5개 지역. 기사로서 핸들을 잡은 지는 햇수로 6년째. 길재 씨는 택시 면허를 받기는 쉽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시험을 쳐야 돼요. 그래서 그 시험에 뭐 있냐 그러면 영어 시험도 있고 뭐 지리 시험, 또 뭐 아무튼 법령 시험, 뭐 손님하고 뭐 관리라든지 이런 거 치면은 한 뭐 60% 정도가 붙나 그러고 나머지 한 40% 정도 떨어질 정도의 그 이제 난이도가 있거든요.
옐로캡은 뉴욕의 대표적인 상징으로 이곳을 배경으로 하는 영화나 드라마에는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가장 보편적인 교통수단입니다. 뉴욕의 택시는 1907년 65대의 가솔린차를 프랑스에서 수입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빨간색과 초록색 택시를 운행하다가 손님들 눈에 잘 띄게 하기 위해 지금의 노란색으로 바꿨다고 하네요.
택시 사업은 맨하탄의 폭발적인 인구 증가와 경제 성장으로 꾸준히 성장하게 되었고, 1980년 중반부터는 수많은 이민자들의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게 해줄 선망의 직업으로 떠올랐습니다. 뉴욕 옐로캡 드라이버의 약 94%를 이민자들이 차지할 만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운전을 시작한 것은 한 지인의 권유 때문이었는데요. 새로운 직장을 찾고 있던 터라 그의 제안은 길재 씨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실업수당 받으면서 뭐 워크샵도 재취업 위한 워크샵도 다니고 뭐 이랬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 당시 경기도 되게 안 좋았고, 제가 예전에 알던 그 어떤 형님을 만났는데 뭐 하냐고 해서 아, 지금은 직장 구하려고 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택시 한번 해보라 권유를 해서 그렇게 해서 택시를 시작하게 됐죠.
얼떨결에 시작한 택시. 그는 생애 첫 손님과의 사연을 잊을 수 없습니다. 당시 공항 손님은 주행거리가 아닌 고정금액으로 받아야 했던 것.
JFK에서 맨하탄은 이게 이 뭐냐 플랫 레이트이기 때문에 52불 딱 이렇게 요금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메타 찍는 게 달라요. 그래서 52불로 찍어야 되는데 일반 그걸로 찍은 거예요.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리고 그거를 몰랐어요. 이제 그 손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 손님이 내 생애 최초의 손님입니다. 그러니까 그 손님 되게 놀라워하면서 좀 격려 말씀을 많이 해줬어요.
첫 실수를 따뜻하게 격려해준 고객. 고마운 마음에 즉석에서 찍은 기념사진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습니다.
손님 중에 진상 손님 제일 기억나는 사람은?
이렇게 히스테리 부리는 아주머니인데, 아, 그분이 좀 신경 불안증이 있나 봐요. 가면서 계속 막 불안해하고 막 제가 제대로 가고 있는데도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이러는 거예요. 더 당황스러워 가지고 오히려 길을 제가 잃어버렸어요.
오늘은 일진이 그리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벌써 몇 시간째 빈차로 다니고 있는 길재 씨의 택시.
아, 손님 왔다.
드디어 택시에 오르는 손님.
몇 시간째 지금 일하고 계신 거예요?
어제 굉장히 좀 슬로우했어요. 그래가지고 새벽 1시에 첫 트립을 했고, 지금 오후 8시, 7시 좀 넘었으니까 몇 시간인가요? 지금 거의 뭐 조금만 더 지나면 이제 24시간째 되죠.
오늘의 메뉴는 인도 음식. 그에겐 낯설지 않은 음식인데요.
도사라고 남인도 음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인도 여행할 때 남인도에서 즐겨 먹었던 음식이고,
20대 시절 왠지 채워지지 않은 공허함에 답을 찾고 싶어 무작정 떠난 여행길. 그는 멀리 히말라야를 통과해 인도까지 장장 1년에 걸친 배낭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냥 어느 날 다 이제 정리하고 그 배를 타고 저기 인천에서 중국으로 건넜죠. 히말라야 여행도 하고, 당연히 히말라야 여행 다 끝나고 나서는 또 인도 여행도 하고, 그러다 보니 뭐 주변국도 좀 파키스탄 뭐 이런 데도 여행하고, 그게 한 1년 걸렸어요.
그가 여행에서 깨달은 것은 느림의 미학.
아, 이런 삶이 있었구나. 우리 한국에서는 빨리빨리로만 살았잖아요. 근데 인도에서 전혀 다른 색다른 삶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거 저한테 아주 큰 배움이었죠.
길재 씨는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한적한 외곽으로 차를 몰고 왔습니다. 오늘은 그가 가장 기다리는 날이기도 한데요. 바로 북클럽 멤버들과의 모임. 한때는 자주 모여 문학 이야기와 작품에 대한 비평으로 날이 새는 줄도 몰랐었는데 요즘은 모두가 바쁜 생활로 인해 모이기가 여의치가 않습니다.
가지고 우리를 다스리고, 그거는 이제 그 아메리카 인디언도 마찬가지였죠.
그에게 북클럽은 지친 마음을 위로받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입니다.
아메리카 인디언도 이 사람들하고 정착을 그 사람들은
그거 굉장히 중요한 그게
서로 간에 좀 지적인 뭐랄까 충족감 이런 걸 좀 채울 수 있으니까, 또 정서적인 부분도 있어야 되지만 사실은 저희가 지적인 것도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을 맞춰야 되잖아요. 사람 세계 여러 각지에 가서 이 계절의 감정 이런
오늘의 북클럽 장소는 한의사로 활동 중인 사라 씨의 집.
나오는데 보면
북클럽을 처음 오픈한 날이었어요. 저도 luckily join했어요. 그래서 바로. 그래갖고 한 달에 한 번씩 이분들이 책을 너무 많이 읽으시니까 어려운 책을 많이 읽으시더라고요.
나도 그 책을 읽으면서 중요한
서장원 씨는 길재 씨의 대학 동기이자 그가 미국에 정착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사람이기도 합니다.
근데 갔다 와서 이제 책을 쓴 거고 그 영화가 나온 건 작년에 나왔고
젊을 때 황길재 씨는 어떤 분이셨어요?
인생 이거마저도 내가 보기엔 착해서 너무 착했던 것 같아요. 예.
오늘 길재 씨가 나눌 책은 소설 인생입니다.
또 워낙에 뭐 칸 영화제 수상작이니까 웬만하면 다 볼 수 있어요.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중국의 거장 장예모 감독이 영화로도 만든 소설인데요.
이게 그 사실은 내가 영화로 먼저 봤어요. 이게 그때 영화 장예모 감독이 영화 만들어 갖고 슬프고 비극적이고 고통스러운 거를 또 거기에다가 유머를
제 인생 그거냐?
예, 약간 코믹한 거.
겉들여 가지고, 그러니까 허삼관 이야기가 그런
지난번 우리 읽었던 거.
대학에서 영화를 전공한 길재 씨.
거잖아요. 모든 동물들을 관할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줬다 이런 생각.
영화 감독의 꿈을 키우고 싶었지만 전공을 살리기는 쉽지 않았던 생활환경.
아니 그게 드러나는 드러난다 이거죠. 그냥 그래요.
그 87학번이니까 그때 데모 많이 할 때 그 촬영하러 다니고 그 나름대로 의식이 있어가지고.
몇 편의 장편 영화에 스태프로 참여를 했지만 그보다 급한 것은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는 직장이었습니다.
저는 상업영화 감독이 되고 싶었는데 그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이루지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이 시점에 이제 나이가 50이 다 돼가는 나이에 전혀 영화 일쪽을 안 하면서 무슨 상업영화 감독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되게 뭔가 좀 비현실적인 것 같고,
이루지 못할 거라 생각해서 잠시 접었었던 영화의 꿈. 하지만 미국에서 개인 가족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있던 한인 동포가 길재 씨에게 연출을 제안했고 그것은 2007년도 미국 이민으로 이어졌습니다. 뉴욕은 교통지옥이라고 불릴 만큼 악명 높습니다. 뉴욕시의 인구는 850만 명이 넘고 시도 때도 없이 막혀대는 통에 한 블록을 빠져나가는 자체가 곤욕이기도 합니다.
차가 5분 10분이 돼도 한 블락을 못 빠져나가니까, 근데 요금이 막 10불씩 벌써 이미 10불을 넘어서고 이러니까 막 중간에 막 내리고 이런 사람도 많고 이랬었는데.
보다 많은 손님을 태워야 하루의 수입이 늘어나지만 요즘은 우버 등 개인업자들이 택시 사업에 뛰어들어 가뜩이나 위축되었던 시장이 더욱더 악화되었습니다. 길재 씨도 이런 흐름에 마음이 불안합니다.
How have you guys been impacted by Uber and Lyft?
So we have to compete with them. So actually, as a yellow cab driver, <laughs> my income has some decreased.
Oh, they've decreased.
Yeah, about 20 or 30%.
Wow, really that much?
Yeah.
뉴욕 택시를 운영하려면 시에서 발행하는 메달리온을 꼭 받아야 하는데요. 한때 130만 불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까지 치솟던 메달리온은 현재 20만 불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택시 시장이 추락했는지를 잘 설명해주는 대목입니다.
첫 해하고 둘째 해는 그 우버 영향 이런 걸 거의 못 느꼈어요. 그래서 첫 해하고 둘째 해는 진짜 돈 잘 벌었죠. 막 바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3년째 접어드는 순간부터 약간 영향이 느껴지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막 해가 갈수록 이제 약간 영향이 아니라 이게 꽤 이제 4년째, 5년째 있으니까 이제 완전히 막 판도가 바뀐 거예요, 이제는.
고된 하루 일을 마치고 돌아온 길재 씨. 이 택시의 차주이자 선배인 성현 씨와 교대를 합니다.
아, 예, 뭐, 한다고. 한 8시 반쯤 나가가지고 이제 한 9시쯤 공항에 도착했는데 새벽 1시에 받았어요.
응. 어, 그래.
예. 예, 그 밤길 조심하시고요. 예. 예.
자정이 가까운 시간. 하루 수입을 정산하는 길재 씨의 얼굴이 어둡습니다.
이거를 보면서 이제 지난해하고 같은 해 연도에 뭐 수입이 어땠나 어땠나 이렇게 쭉 확인하고 있는데 확실히 매년 갈수록 조금씩 줄고 있어요. 옐로캡 기사들의 좀 처우가 굉장히 좀 안 좋아지고 있죠.
새벽부터 시작한 운전. 벌써 오후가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차 안에서 앉아있는 일이다 보니 이렇게 주유를 할 때 겨우 밖으로 나와서 허리를 펴니다.
얼마나 뛰냐에 따라 다른데 보통 많이 넣을 때는 한 30불 가까이 넣을 때도 있고요. 오늘은 뭐 조금만 뛰었으니까 한 내 생각에 한 8불, 9불, 8불 넘어가네요. 이 번호가 그러니까 이게 1년 번호처럼 나오는 거니까 요즘 하는 사람들은 나보다 훨씬 번호가 뒷번호니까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만이다, 100만. 548만 6,834명이 있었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뭐 아무튼 역사의 한 일원이 된 거죠. 그 서류, 공식적으로 서류 번호를 남겼으니까.
길재 씨는 몇 년 전 당한 추돌 사고 때문에 지속적인 물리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파란불에 이제 정상적으로 지나가고 있는데 상대방 차가 그냥 그 무시하고 와서 들이받은 그런 사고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와서 뭐 뒤에서 박는 사고도 많고, 그러니까 운전하다 보면 별별 일이 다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예, 예.
운전 중간중간에는 좀 쉬면서 운전하세요?
예, 뭐 좀 힘들면은 이제 좀 차 세워놓고 좀 앉아 있기도 하고 좀 스트레칭도 하고 이렇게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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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아무래도 오래 앉아 있으면 지금 제가 치료해드리는 그 부분이 좀 많이 긴장이 많이 되세요.
예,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또 계속 똑같은 자세로 운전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아,
최대한. 그렇죠. 자, 이렇게 유지를 해서 한 15초에서 한 20초 정도
물리치료사가 틀어져 버린 척추와 몸을 바로잡아주자 금방 얼굴이 일그러지는 길재 씨.
한 번 할 때 몇 회 정도?
한 번 할 때는 아무래도 다시 팔처럼
주로 운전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만성 허리 통증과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고통은 2배.
이 정도까지만 한 세 가지만 너무 무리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때는 이제 어깨 쪽이랑 이제 이 등 쪽 많이 아파하시고 허리도 되게 많이 아파하셨는데 왼쪽 다리도 좀 저리시다고 얘기를 하셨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증상으로 좀 초반에 좀 치료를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
벌써 2년 전 교통사고지만 여전히 밀려오는 통증.
You have to take the FDR at 48th Street.
Yeah. Okay. 890 Coburn.
Yeah, I'll tell you how to get there.
옐로캡은 손님을 태웠을 때 제일 기분이 좋고요.
You don't know me, so you think this is good, but thank you.
그 손님이 정말로 필요한 곳에 제 시간에 맞춰서 정확하게 해줬을 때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나도 가치 있는 일을 했구나라는 느낌이 들 때 그때가 제일 좋습니다. In Winter Olympic,
운전사가 한국인임을 알아본 손님이 한국 평창올림픽에 관심을 보입니다.
they have one. In women's ice hockey, they have the one North Korea and South Korea.
Yeah.
They in women's ice hockey, they joined one team. They to the game. So yeah, that's amazing.
Oh my goodness, that's fabulous. Oh, that's fabulous. And this is why people love the Olympic Games. Mm.
Yeah, that's the spirit of Olympic.
And actually,
Yeah, that's peace.
I'm a little choked up over that, actually.
손님들과 이런저런 세상 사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것이 택시의 즐거움이기도 한데요.
I'm a little choked up over that, actually. I think that's just, oh, it's wonderful.
And please watch the ice hockey, women's ice hockey, Winter Olympic.
Oh, yeah.
<laughs> 한국에 대해서 좀 알고 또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 됐다는 거 듣고 저도 좋아하고 이렇게 의식 있는 사람인데. Thank you got it?
요 몇 년째 발생한 안전 문제로 운전석과 손님 사이에 세워진 차단벽.
Alright. Thank you.
스피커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그에겐 답답함을 느끼게 합니다.
이게 제가 처음 몰았던 차는 저런 캠리였는데 파티션이 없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손님하고 바로 그냥 direct로 이야기하고 음악도 같이 듣고 뭐 노래도 같이 부르기도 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이 차는 파티션이 있어가지고 되게 그만 거리감이 생겨서 손님하고 얘기하는 게 예전 같지가 않더라고요. 좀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뉴욕은 매해 평균 7천만 명의 관광객들이 찾는 세계적인 도시이다 보니 운전을 하면서 다양한 인종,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에겐 손님들과의 대화를 통해 미국이라는 나라를 더 이해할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그 아주 가까이서 그 사람들과 얘기도 하고 내지는 미국 사람들의 어떤 생활의 좀 단면을 잠시나마 좀 옆에서 살짝 엿볼 수 있잖아요. 예전에 꿈이 있었고 아직도 이루지 못한 꿈들이 조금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현실과 좀 안 맞는 부분도 있고, 저는 영화 감독이 되고 싶었고,
영화 감독의 꿈을 이루기 위해 온 미국. 지금 뉴욕의 거리를 운전하는 택시기사의 삶을 살고 있지만 그의 영화 제작의 꿈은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
뉴욕에 워낙 별의별 인종들이 다 살다 보니까 좀 자유로운 문화들 그런 게 좋고요. 창작 관련된 일들을 좀 하고 싶고, 글들도 좀 쓰고 싶고, 그리고 이 나이들도 아직 철이 안 들어가지고 좀 모험도 좀 하고 싶어요.
지금은 뭐 100세 가까이 사는 시대니까 그렇게 따지면 아직 제 인생 반도 안 산 거거든요. 만약에 100세까지 산다고 가정하면 나이에 구애받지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자.
누구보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쉽게 경험해보지 못했던 곳을 누비면서 삶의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황길재 씨. 영화 엔딩롤에 감독이라는 그의 이름을 볼 수 있는 날을 기대해봅니다.